현관에서 쓰러진 뒤 나는 침대에 가야겠다고 생각했다. 하지만 조금만 움직이려고 하면 왼쪽 옆구리를 누가 빠따로 매질을 하는 것 같은 통증이 일어났다. 으, 씨발. 순간 온몸에 땀이 줄줄 흐르기 시작했고 그렇게 한 십 분을 가만히 엎드려 있었다. 이쯤 됐나 싶어서 어떻게든 침대에 가기 위해 일단 가방을 벗으려고 했는데 역시나
이놈 새끼야.
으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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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을 다시 한번 움직이니 정말 누가 칼로 허리를 자르는 것 같은 느낌과 패는 느낌이 동시에 들었다. 저절로 눈에선 눈물이 나고 옷이 땀에 흠뻑 젖었는데 만화와는 다르게 가방을 벗기까지 대략 몇십 분 정도가 걸렸다. 하지만 난 여기보다 일단 침대에 무조건 가야 한다고 생각했고 움직일 때마다 번개 같은 통증이 일어나도 정말 천천히 조금이라도 기어가려고 노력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태어나서 죄송합니다. 걸어가면 몇 발자국도 안 되는 거리를 난 몇십 분을 지렁이가 기어가듯 신음을 내며 기어갔다. 드디어 한 시간이 넘긴 시점에 독거 노인의 침대에 다다르고 손을 집어 어떻게든 일어나려 하는데 죽고 싶을 만큼 강도의 통증이 내 허리에 살포시 다가왔다. 하지만 난 아메바같이 침대 위에 올라가야 한다는 생각뿐이었다. 미친 통증에도 이를 꽉 깨물고 소리를 지르면서 침대에 기적적으로 누웠다.
백오십, 백오십, 백오십.
지금까지 정말 이런 통증은 없었다. 살면서 가장 통증이 높았던 것은 엄지손가락에 사공일 접착제와 솜이 붙어 오 분간 타들어간 화상이었는데 이때는 물로 씻어도 솜 때문에 눌러붙어 그냥 계속 타들어갈 때까지 버틸 수밖에 없는 통증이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아픈 것은 두 번 걸린 요로결석이었다. 물론 이 이후에도 또 걸렸다. 요로결석은 평소에 부모님에게, 특히 아빠에겐 뭔가를 다급하게 말을 거는 분위기가 아니었는데도 그딴 것들을 다 제쳐두고 아침 여덟 시에 허리가 아프다며 거실에서 공중제비를 돌았던 적이 있었다. 그런데 순간 방금 씨발 통증이 갱신되는 순간이었다. 이 한 시간의 고통이 너무 세서 차라리 죽고 싶다며 속으로 씨발 씨발을 계속 내뱉었고 조금만 숨을 쉬어도 움찔대는 허리에 난 아예 무엇을 해볼 엄두가 나질 않았다.
그나마 다행인 건 혹시 일일구를 부를 수 있다는 생각에 현관에서부터 쓰러질 때 한 손엔 핸드폰을 붙잡고 침대까지 왔다는 것이다. 만약 핸드폰을 현관에 두고 왔다면? 아, 끔찍하다. 이래서 쓰러지면 핸드폰 없으면 큰일 나는구나.
여보세요?
형, 어, 나 허리가 이상해. 카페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엘리베이터 복도 앞에서 쓰러졌어. 아, 그리고 아예 힘을 못 주고 조금만 움직여도 통증이 너무 심해. 지금 복도에서 현관까지 기어오고 침대까지 기어왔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야. 나도 모르게 기어와서 누웠어.
야, 일단 일일구 부를 테니까 가만히 있어. 움직이지 말고.
어, 알았어. 형에게 전화를 마친 뒤 난 몸을 떨며 가만히 천장만 바라보았다. 그런데 아까부터 참았던 소변이 더 이상 허용치를 넘었는지 방광이 광광 쳐 울어댔다. 어느 순간 정말 바지에 한가득 정자까지 쌀 것 같았고 허리를 최대한 움직이지 않고 침대 근처에 있던 떨어진 옷을 주웠다. 난 팔이 원숭이처럼 긴 걸 신에게 감사하긴 개뿔 시벌 옷을 주워 내 고추에다 갖다 댄 다음 소변을 분출해 적셨다. 왜냐하면 일일구가 곧 오는데 바지에 씨 싼 채로 실려가기 싫었기 때문이다.
뭐야, 왜 이래?
형, 어, 이것 좀 빨래통에 넣어줘.
이게 뭔데?
오줌 적신 거. 드디어 일일구가 도착했고 그때 난 또다시 지옥을 맞이했다.